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여전히 덥습니다. 폭염이 계속되고 있고, 오늘이 7월 31일 7월의 마지막 날이고 지금 밤 한 10시 반 정도 됐습니다. 1시간 반 정도가 지나면 또 7월달이 가고 8월달이 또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참 시간은 잘 갑니다. 오늘은 8월 2일 되면은 이제 민주당 당대표가 결정되겠죠. 한 이틀 남았습니다. 막판까지 왔는데 명심은 박찬대, 정청래 되면 도로 수박당, 이 제목으로 잠깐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왜 민주당 전당대회는 항상 이 폭염이 찌는 이런 7월달, 8월달 하는지 참 의문이 듭니다. 작년에도 전당대회가 7, 8월달에 아마 했을 거예요. 엄청 더웠죠, 그때도. 이번에도 역시 또 이 폭염이 지속되는 이 8월달에 7월, 8월에 또 전당대회를 하고 있으니까 참 답답합니다. 좀 봄이나 가을에 하면 좀 좋을 건데 뭐 사정이 있겠죠. 그거는 그렇고 지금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다. 민주당한테는. 정권은 탈환해갖고 이재명 정권이 들어섰는데 대통령이 이제 당대표를 하고 계시다가 대통령 자리로 가시고 나니까 권력이, 당의, 이제 민주당의 권력이 공백이 되어갖고 당대표를 지금 뽑는 경선이 진행 중인데 반드시 박찬대 후보가 당대표가 되어야 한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명심은 박찬대. 우리가 명심이 뭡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마음은 박찬대가 당대표가 되기를 원하고 있다. 그게 명심 아닙니까? 물론 대통령 자신은 그걸 표명할 수가 없죠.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그러나 명심이란 자기 대통령의 마음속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짐작할 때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명심은 분명히 박찬대다. 그런 시그널이 있었잖아요. 그 사인이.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작년에 전당대회 할 때, 그때 이제 이재명 대표 연임을 위한 전당대회였죠. 그래서 최고위원들도 뽑고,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뭐, 그때 당대표야 뭐 압도적으로 이재명 그때 당대표가 연임에 성공했지만은 그 밑에 이제 최고위원들끼리 경쟁이 좀 치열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작년 한 1년 전이니까 한번 기억을 더듬어 봅시다. 그때 정봉주 후보가 막 치고 올라왔잖아. 갑자기 처음부터 막 정봉주가 1등하고 막, 그래서 사람들이 놀래버리죠. 어떻게 정봉주가 1등 하느냐 하면서. 예상했던 김민석 그 후보는 저 밑으로 밀려버리고, 처음, 초기에는 정봉주가 단연 압도적으로 1등을 치고 나갔잖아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정봉주는 낙마해버리고, 그때 이재명 당대표가 시그널을 보냈잖아요. 아, 김민석을 수석 최고위원으로 뽑아달라. 그 소리는 안 했지만 그런 사인을 그 당원들과 지지자들한테 사인을 보냈잖아요. 그리고 당원과 지지자들이 그걸 눈치채고 김민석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갖고 수석 최고위원으로 만들었잖아요. 맨 처음에는 김민석 후보의 그 지지율이 형편없었다고. 아, 물론 또 중간에 정봉주 후보가 막말을 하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막말을 하고 그게 이제 문제가 되어갖고 정봉주 후보는 막 낙마했지만은 어쨌든 그 당시에 이재명 대표는 시그널을 보냈다고. 김민석 후보를 최고위원으로 뽑아달라. 그 당원들이 그걸 눈치채고 지지자 눈치채고 수석 최고위원으로 김민석 후보를 만들었잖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대통령은 절대 표명을 못합니다. 누구를 지지한다, 누구를 지지한다 절대로 못하는데 할 수도 없고 하실 분도 아니고, 그러나 이번에도 시그널이 있었다고, 사인이. 그게 언제냐면은 강선우 그 여가부 장관 그 사퇴할 때 그 사퇴 직전에 박찬대 후보가 입장을 표명했잖아. 미안하지만은 국민 여론이 안 좋으니까 자진 사퇴하기를 원한다 하면서 강선우 그 지명자가 사퇴하기 전 직전에 언론에 그걸 기자회견 했잖아요. 표명을 했잖아요. 그래갖고 좀 있다가 강선우 후보가 사퇴했다 아닙니까? 그게 어떤 대통령과 어떤 대통령실과의 교감이 있었다. 그 박찬대 후보는 우연히 그 시간적으로 우연의 일치다 이래 뭐 겉으로 말은 하는데 우리가 객관적으로 볼 때 그거는 대통령실과의 교감이 없었으면은 이루어질 수가 없다고. 뭐 박찬대 후보가 점쟁입니까? 어떤 청와대 그러니까 대통령실과의 어떤 교감이 있었기 때문에 먼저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가 먼저 터뜨린 거지. 자진 사퇴해달라고. 이미 그때 대통령실에서는 낙마를 결정하고 나서 그 뭐 김현지 보좌관인가 그 통보를 했다잖아. 전화로. 이미 결정은 된 거지. 그런데 그 순간에 박찬대 후보가 먼저 터뜨린 거지. 대통령에 쏟는 비난 화살을 자기한테 돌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떤 대통령실과의 교감이 있었다는 거지. 그게 하나의 어떤 명심의 예가 아닐까. 그래 추측할 수 있다고. 결국 명심은 박찬대에게 있다. 작년에 그 명심이 김민석 후보한테 시그널을 보냈듯이 이번에 당대표 경선에서도 명심의 시그널이 있었다. 강선우 사태 때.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 그걸 눈치채야 합니다. 노골적으로 명심은 대통령이 표명은 못하지만은 그 시그널이 있었다고. 그걸 우리가 감지하고, 아, 명심은 박찬대구나. 그래 우리가 감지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박찬대 후보를 우리가 당대표로 만들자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박찬대 후보가 당대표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정청래가 되면은 당정청의 불협화음이 불을 보듯 뻔하다. 이분은 정청래하고는 좀 고집도 세고 강성 이미지도 있고 자기 정치를 하시는 분이잖아. 박찬대 후보와는 전혀 스타일이 좀 다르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거는 정청래 후보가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면은 친문 수박들이 다시 부활할 수 있다. 얼마든지 그런 가능성이 보인다, 지금. 다시, 그러니까 정청래가 되면은 도로 수박땡이 될 그런 위험이 있다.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는 당원들과 지지자들은 그걸 굉장히 우려하고 있습니다. 뭐 자기는 뭐 그럴 일이 없다. 그리고 부인하겠지만은 객관적으로 볼 때 정청래 후보는 친문들이 지금 사실상 지지하고 있고, 유튜버들도 보면은 대형 친문 유튜버들, 응? 민주진영의 대형 그 친문 유튜버들이 정청래를 지지하고 있고, 대부분 그 대형 유튜버들이 대체로 보면 친문들이야, 친문들. 문재인을 비호하고 아직까지. 그리고 또 조국당, 또 조국혁신당도 지지하는 것 같더라고, 정청래를. 진짜 우려된다. 친문 수박들이 다시 부활해서 또 민주당으로 돌아오면은 개판되는 거지 뭐. 옛날 같이 이제 도로민주당이 돼버리고, 옛날 수박민주당이 돼버린 거지. 이낙연처럼, 이낙연 때처럼. 그러되면 완전히 뭐 대통령하고 어떤 행정부 대통령하고의 불협화음은 힘들고 따로 노는 거지 이제. 그런 우려가 없다면 뭐 때문에 우리가 정청래를 반대하겠습니까? 수박당이 될 우려가 가장 농하기 때문에 반대하는 겁니다. 정청래를. 우리가 지금 목도하고 있잖아 또. 그 어떤 조직이든지 어떤 단체든지 지도자 한 사람을 잘못 뽑으면 그 조직, 그 나라가 파괴되고 망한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우리가 대통령으로 뽑아놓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불과 이제 두 달 정도 됐는데 그 효능감. 오늘도 뭐, 미국과의 그 관세 협상이 성공적으로 타결되었고, 그 능력을 또 외교에서도 이재명 대통령께서 발휘하시잖아. 내치 외치 지금 발휘하고 계시잖아, 그 효능감을.
우리가 또 가까운 예를 들면 지도자 한 사람 잘못 뽑아갖고 낭패 본 경우가 많잖아. 예를 들면 이낙연, 문재인, 윤석열 이런 사람들 뽑아놓고 우리 결국 후회했잖아. 그때는 몰라갖고 뭐 뽑았다. 모를 수밖에 없었지 하기야. 그때는 일반 당원들이나 지지자들 그 사람들이 뭐 속속들이 그 사람들의 어떤 능력이나 그걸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나 지금은 정보가 다 공개되고 어느 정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잖아. 아, 이 사람은 그런 가능성이 보인다. 이 사람은 어떤 능력과 그런 게 보이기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있다. 저 사람은 자칫 잘못하면 실패할 것 같아. 맡겨놓으면은 능력도 없을 것 같고 뭔가 불안하다. 지금은 그런 게 우리가 정보를 통해 갖고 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지도자 하나 잘못 보면 큰일 납니다. 우리가 목도했잖아. 윤석열이 까라, 이낙연이 까라, 문재인 까라. 우리가 목도했잖아. 지도자 하나 잘못 뽑으면은 큰일 나는 거고 망하는 거고, 지도자 하나 잘 뽑으면은 발전하는 거고, 천지 차이인 거지. 우리가 그 비교 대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의 그 세 사람과 지금 비교가 되고 있잖아. 지금 민주당 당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청래를 선택하느냐 박찬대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재명 정부의 성패가 좌우됩니다. 진짜 당원과 지지자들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대형 유튜버에서 막 지지한다고 정청래를 지지한다고 해서 무조건 지지할 게 아니라 좀 유심히 관찰하고 살펴봐야 된다고. 누가 이재명 정부의 성공에 도움이 되는가, 방해가 되는가, 그거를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왜 지금은 정권 초기의 당 대표이기 때문에 1년짜리 대표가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시기의 당 대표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그 개혁이 1년 안에 거의 완수돼야 되는데 그 개혁을 뒷받침하고 실행할 그런 사람이 당대표가 돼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그러니까 이 찐명, 우리가 보통 박찬대 후보를 뭐라고 그럽니까? 찐명. 찐명이 뭡니까? 그냥 친명이 아니고 찐명, 찐명. 진짜 친명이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하고 박찬대는 일심동체다. 그렇게 우리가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 팀워크가 돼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말로만 뭐 이재명을 위하겠다, 뭐 한 몸이다, 그런 사람은 안 됩니다. 분명 예상합니다. 제가 판단하기로는. 물론 제 예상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 제가 예상하는 것은 만약 정청래 후보가 당대표가 된다면은 반드시 친문 적폐들을 불러들일 겁니다. 민주당으로 다시 뭐 전해철 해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서준 해서 응? 그때 쫓겨난 사람들, 당원들에 의해서 쫓겨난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다시 뭐 통합한다, 화합해야 된다, 우리가 같이 포용해야 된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또 논리를 내세워갖고 친문 적폐들을 다시 불러들일 겁니다. 그래 된다면 민주당은 망합니다. 망해. 개혁도 망하는 거고, 이재명 정부의 개혁도 망하는 거고, 개판되는 거죠. 이재명 정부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이재명 대통령이 있을 때는 이런 일이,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당대표로 계실 때는 이런 일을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당대표 자리를 물러나고 떠났기 때문에 그 권력의 공백이, 당대표의 공백이 무서운 거예요, 지금. 이 권력의 공백 기간에 이 친문 수박들이 정청래를 앞세워갖고 다시 부활을 꿈꾸는 겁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잖아. 친문 적폐 세력들이 정청래를 지지하고 있고, 그 대형 유포들이, 대형, 우리 그 민주진영의 대형 채널들, 대형 유튜브도 거의 친문 세력들이 있는 친문 세력들. 물론 그 사람들도 이재명을 지지하죠. 일종 양다리 걸쳐놨지. 겉으로는 이재명도 지지하고 뭐 원래 그 사람들 친문들이에요, 친문들. 문재인을 절대로 안 까잖아, 그 사람들. 절대로 비판 안 하잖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박찬대 후보가 반드시 또 당대표가 돼야 할 중요한 포인트는 이재명 대통령의 그 재판 문제입니다. 재판.
이재명 대통령의 그 재판이 현재는 정지됐죠. 정지. 끝난 게 아니고, 재판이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그거 이제 법원에서 이놈들이 이제 할 수 없이 대통령이 이제 취임하고 나니까 정지시킨 거지. 대통령 임기 동안 거의 5년 동안 임시적으로 정지시켜놓은 거야, 법원에서. 할 수 없이 법원 사법부에서. 재판이 끝난 게 아닙니다. 다시 만일에 5년 후에 퇴임하시고 나면은 재판이 속개된다고. 그때 잘못하면은 노무현 대통령은 꼴 날 수도 있다니까. 이 악덕, 이 악랄한 정치 검사들이 이재명 대통령을 가만 놔두겠습니까? 이놈들이. 지금은 대통령이라는 것도 권력이 있으니까 끽소리 못하지만은 퇴임하고 나면 아무 그게 없잖아. 민간인으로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이 가만두겠어요? 노무현이 이랬듯이 다시 그런 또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니까. 그래서 빨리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검찰의 기소를 모두 다 공소 취소시켜야 됩니다. 그런 제도가 있답니다. 공소를 취소시키는. 그래 되면 검찰의 공소가 취소되면은 모든 재판이 끝나버린 거지. 중지돼버린 거지. 완전히 끝나는 거지. 할 수가 없는 거지, 이제. 퇴임하고 나서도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니까 반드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어떤 검찰의 조작 기소, 전부 그건 왜 공소 취소를 해야 되냐면은 그런 명분이 있어요. 그게 정당한 기소가 아니거든. 전부 조작하고 날조해갖고 억지로 만든 불법적으로 수사권을 남용해서 만든 그런 엉터리 기소이기 때문에 공소 취소를 마땅히 해야 된다고. 트럼프도 그런 이번에 보니까 취임하기 전에 어떤 재판이 많이 있었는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 거의 다 공소 취소가 됐다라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주장한 사람이 누구냐면 박찬대 후보입니다. 박찬대. 정청래 후보는 그런 걸 주장하고 있지 않아요. 아직. 박찬대 후보가 대통령에 대한 공소 취소를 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스픽스에 자주 나오시는 그 이병철 변호사님, 그리고 그 이화영 부지사 그 재판을 담당하고 있는 그 김광민 변호사, 이런 분들이 지금 또 공소 취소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본인이 자기이기 때문에 직접 못해요. 이거는 중이 재물이 못 깎듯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나서서 처리해야 됩니다. 이거 반드시 공소 취소시켜야 됩니다. 물론 야당이나 국힘의 이런 인간들, 뭐 언론들은 비판하겠죠. 그런 건 무시해도 됩니다. 그런 외부의 적들은 언제든지 비판하는 것들이니까 명분도 있고, 왜 불법으로 만든 조작 기술이니까 날조해서 만든, 그리고 그 날조해서 만든 불법으로 수사하고 그런 검사들 전부 처벌해야 돼. 수사권, 그러니까 수사권 남용에 의한 그 불법 수사를 한 검찰에 대한 특검도 해야 돼. 그 특검도 만들어갖고 불법으로 멀쩡한 사람 죽이려고 한 그 나쁜 검사들 처벌해야 된다고. 그 특검을 만들어갖고 그 정치 검사들 수사해갖고 처벌해야 돼. 제발 부탁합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이런 분들은 권력을 주으면 권력을 행사할 줄 몰라. 이 사람들은. 문재인 때도 그랬고 아무 권력을 주었는데 국민들이 표를 뽑아줄 대통령 만들어주고 국회의원 만들어줬으면 권력 행사라고 뽑아준 거야. 대리해서. 내가 국민들이 다 직접 못하니까 당신들을 대리인으로 뽑아갖고 권력을 행사라고 맡긴 거야. 그런데 민주당 국회의원들이나 이 대통령들 보면은 권력을 행사를 못해. 얼마나 눈치나 보고 나쁜 어떤 독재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 합법적인 한도 안에서의 권력을 행사해야지. 이 공소 취소는 합법적인 권한이에요. 그런 제도가 당장 있고 잘못된 공소를 했을 때는 취소시켜야 된다고. 그런 제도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이걸 지금 주장하고 있는 박찬대 후보가 대표가 돼야 이걸 강력하게 국회의원들하고 법을 만들어 갖고 통과시켜 갖고 공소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민주당이 국회 다수를 점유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법만 만들면은. 그리고 법무부 장관, 검찰총장, 아직 검찰총장 임명 안 됐죠. 검찰총장이 나서서 할 수도 있다고 이거. 새로운 검찰총장이 나서갖고 공소 취소를 할 수 있대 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돼요. 왜 못합니까? 저쪽에 있는 그 국민의힘, 윤석열 이런 일당들은 법에 없는 것도 하고 이질하는 놈들인데.
다시는 노무현 전 대통령 같은 그런 비극이 생겨서는 안 됩니다. 퇴임하시더라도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잠시 아까 얘기한 한 2시간 전인가 그 유튜브를 봤는데 그 뭡니까? 스픽스라는 그 채널에서 그 박진영 그 패널 있죠. 그 자주 나오잖아. 그 민주당 측에서 유튜브에 많이 출연하 평론하시는 분인데. 근데 이분 좀 오늘 좀 이상하더라고. 말을 말씀하시는 게. 그 이제 그 사회자가 그 민주당 당 대표 경선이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그 내가 어떤 상황이 어떠냐 질문해 보니까 아, 뭐 이미 끝난 것 같아. 뭐, 응? 정청래가 판세가 뭐 정청래 쪽으로 판세가 굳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 참, 내 기가 없어. 기가 차서. 자기가 그걸 어떻게 아는데? 응? 정청래가 당대표 된다고, 어? 거의 가능성이 있다는 식으로, 뭐 이미 대세다는 식으로, 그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을 하는데? 참 희한하더라고, 이 사람도. 지금 불과 20%인가? 당원 투표 안 됐고, 어저께인가 이렇게부터 호남 지역부터 시작했고, 나머지 이제 서울, 경기도, 어? 가장 많은 당원들이 남아있는 그 80%의, 어? 지역을 지금 당원들이 투표하고 있는 중인데, 무슨 지금 그 표까지도 안 했는데, 뭐, 정청래가, 어? 굳었니, 정청래로 굳어가니. 그래갖고 뭐, 마치 또 박찬대를 생각하는 척 하면서, 어? 뭐, 일찍이 뭐 좀 이래 선거 좀 방법을 바꿨으면 안 되냐 하면서, 제발 그런 식으로, 그게 은근히 정청래를 지원하는, 응? 정청래를 편드는 그런 행위입니다. 노골적으로 정청래를 지지한다는, 한다고 말은 안 하지만, 은근슬쩍 정청래를 띄우는 거예요, 정청래를. 제발 앞으로 그런 언행 좀 조심하십시오. 무슨 근거로, 어? 아직 결과도 안 나왔는데, 무슨, 어? 어쨌든 8월 1일 되면은 결판이 날 겁니다. 반드시 역전해갖고 역전할 수 있습니다. 명심은 박찬대입니다. 우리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뭐 때문에 지금 당대표 선거를 합니까? 최종적인 목적이 뭡니까? 이재명 정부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박찬대 개인, 정청래 개인을 위해서 하는 겁니까? 당대표를 현명하게 잘 선택해갖고 이재명 정부의 어떤 개혁을 돕고 그러기 위해서 지금 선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박찬대 후보가 돼야 이재명 정부가 성공하고 도울 수 있고 그 개혁을 반드시 박찬대 후보가 되도록 우리 계속 응원하고 지지합시다. 될 수 있습니다. 다시 민주당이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진짜 당원과 지지자분들이 심사숙고하셔갖고 그 뭐 대형 유튜버들 그런 선동에 넘어가지 마시고 좀 더 정보를 찾아보고 양 후보들의 어떤 비교도 얼마든지 좀 노력하면 할 수 있잖아요. 그 자료도 한번 찾아보시고 누가 진짜인지 한번 더 검색해 보시고 반드시 박찬대 후보를 지지하고 응원합시다. 그러면 반드시 박찬대 후보가 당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통합!